자, 그리고 부자 되는 사업 아이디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일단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사업 아이디어는 큐레이션 플랫폼이에요. 모든 비즈니스에 큐레이션을 집어넣으면요, 제가 봤을 때 성공할 확률이 매우 높아져요. 보통 큐레이션이 뭐냐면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컨텐츠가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목적에 따라 분류하고 배포하는 일이에요. 뭐 쉽게 얘기하면 추천 서비스 같은 거죠. 요즘은 정보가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추려주는 게 필요하거든요. 정보 과잉의 시대죠. 그래서 큐레이션이 하나의 돌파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뭐 실제 다양한 예시들이 있어요. 뭐 북 큐레이션, 그쵸? 뭐 여행 큐레이션, 어떤 옷 입어야 될까요? 패션 큐레이션, 뭐 먹지 큐레이션, 뭐 갖다 붙이면 다 돼요. 제가 봤을 때. 그리고 부자 되는데 도움되는 유튜브 채널 top 10, 뭐 큐레이션, 부자 되는데 도움되는 감수성을 높여주는 음악 top 10, 뭐 이렇게 이름을 적을 수도 있고요. 뭐 내가 원하는 가을 코디, 뭐 모든 영역이 다 가능해요. 지금은 이제 음악 베이스로 이제 시작을 많이 했죠. 뭐 멜론 같은 경우도 이제 점차 이제 개인화 큐레이션 서비스로 넘어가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인스타 기반으로 했던 큐레이션도 있어요. 그 대표적인 업체가 이제 뭐 하트잇 이런 곳이거든요. 이런 곳들은 이제 인플루언서들을 먼저 흡수를 하고요. 그들이 입은 상품 정보들 있죠. 거기에다가 이제 구매 사이트를 연동해 두는 거죠. 그렇게 하면 그게 또 큐레이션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뭐 그 외에도 많아요. 저기 뭐 취미 여가도 있고요. 또 뭐 패션 뷰티 쪽도 있고요. 최근 이제 뉴스들이 이제 계속 나오고 있죠. 그리고 이제 인스타 기반으로 한 큐레이션이 있는데 유튜브를 기반으로 한 큐레이션 대표 업체가 지금 잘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유튜버를 기반으로 한 큐레이션 뭔가 하나 만들면 어떨까. 예를 들어서 조금 떠오르는 IT 트렌드화 되어 있는 제품들을 소개하는 그런 유튜버들의 영상들만 이렇게 추려서 큐레이션 하거나, 그러면 이제 그게 또 상품들이 이제 구매 사이트가 연결돼 있을 테니까 메타 사이트로 그렇게 해서 또 할 수 있죠. 그리고 부동산으로 좀 국한시켜 보면 지금 되게 많은 강의들이 있죠. 또 책들이 있죠. 그런 것들도 좀 더 선별해서 알려주면 도움이 되겠죠. 누군가가 조금 시행착오 그리고 비용을 조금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너무 좁은 주제를 선정하기보다는 좀 더 큰 주제를 정하시면 어떨까 싶어요. 이건 충분히 가능한 사업 아이디어겠죠. 지금도 이미 이제 시작하고 있고 계속 열려있는 시장이니까 뭐 조금만 비틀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림책 북 큐레이션, 당연히 괜찮죠. 특히 아이들을 위한 그런 또 서적들이 너무 많잖아요. 또 그런 것들도 큐레이션 해주면 너무 좋겠죠. 영어 학원 큐레이션, 뭐 다 돼. 그러니까 내가 굳이 영어 학원을 안 해도 그쪽 계통에 잘 알고 있다면 어느 정도 검증만 해서 만들어주면 돼. 내가 만약에 한의원에 방문을 하고 싶은데 어느 한의원을 가야 될까? 피부과 가고 싶은데 어느 피부과를 가야 될까? 이게 멘붕이잖아요. 그래서 맨날 뭐 맘카페 가서 맨날 검색하고 있지만 그게 아니라 그냥 그 큐레이션에 가면 촥 배포해주면 이게 또 비즈니스가 나오겠죠. 오늘 영상이 또 도움되었다면 뭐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좋겠고요. 뭐 구독하기, 알림까지 해주시면 빠르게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